자유도에 저기 많나? 어디에 많을까?
자유도 한번 뛸까요, 형? 무역품 두고 가서 무역도 하고 바로 쟁할까요, 거기서?
여기 대충 갔다가 여기 답 없으면은 자유도 가자.
누나 말 쳐줘.
형님, 근데 뼈땅은 사람이 많이 없어요.
지금 로티만 못 뛰었나, 로티만?
현장에서 뭐?
뼈땅은 사람이 많이 없어요.
그래, 그러니까는.
5단계 누가 물렸지?
일단은 갈 데가 없어서 한번 혹시나 해가지고 왔는데 역시나네.
앞에
어디야?
알리 누나 쪽에 두 명 팀이랑 싸우고 있어요.
이렇게 자른
이길 것 같아요.
안녕 누나 두 명 잡으면 되지 뭐, 안녕 누나가.
여라. 우리,
눈에 들어갔네.
지팡이로 정수리를 딱 때리,
자, 저희 그러면은.
정확하게.